평택 명법사가 용성스님 탄신 157주년을 맞아 봉찬대제를 봉행했습니다. 도문대종사는 명법사 신도들이 행복한 불자라며 선지식을 만났을 때 인연을 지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백용성 조사 탄생 성지인 장수 죽림정사에서도 용성스님 탄신 157주년 기념법회가 봉행됐습니다. 법륜스님은 전쟁 없는 평화체제를 구축하고 통일로 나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대산 사고본 조선왕조실록 의궤를 환수하는데 강원도의회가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곽도영 의장은 정부의 중앙집권적 문화재 행적을 침략국 논리와 비교하며 비판했습니다. 진공을 화두로 30년 넘게 그림을 그려온 장상철 화가가 진공의 숲을 주제로 초대전을 개최했습니다. 모든 것은 연결돼 있다는 연기법에 천착해 작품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뉴스인뉴스에서는 청와대종사 성역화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공동위원장 혜용 스님을 만났습니다. 성역화 불사 취지와 앞으로의 계획, 청와대종사 탄생 100주년 기념사업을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8일 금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용성 스님의 가사와 발우를 전해받은 화정 스님이 용성 스님의 탄신 157주년을 맞아 봉찬대제를 봉행했습니다. 도문대종사는 명법사 신도들이 행복한 불자라며 선지식을 만났을 때 인연을 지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꽃향기, 새소리 가득하던 명법사에 교성곡 용성의 합창이 장엄하게 울려 퍼집니다. 명법사 회주 화정스님을 비롯한 스님들의 젬베 연주에 맞춰 아름다운 화음이 이어집니다. 용성스님의 가사와 발우를 전수받은 화정스님은 어제 명법사에서 용성스님의 탄신 157주년을 맞아 봉찬대제와 역대 제대조사 다례제를 봉행했습니다. 조계종 명예원로의원인 불심도문 대종사는 온 인류가 번뇌를 항복받고 열반의 경지에 이르기 위해선 사념처와 오정심관 수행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스님은 한국 불교의 거목이었던 용성스님의 불교 현대화와 대중화의 업적이 오늘에 이어지길 서원했습니다.
사념 처관 관법 수행 이전에 마음의 다섯 가지 허물을 정지시키는 오종의 관법인 오정심관 관법 수행을 하라고 부처님께서 일러주셨습니다.
지난 4월 화정 스님에게 석가여래 부촉법 71조로 부촉한 불심도문 대종사는 이날 화정 스님을 자비심의 대승보살이라며 부촉을 다시 한번 찬탄했습니다. 그러면서 명법사 신도들은 행복한 불자라며 선지식을 만났을 때 인연을 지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선지식을 만났을 때 인연을 짓지 못하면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여러분은 행복.
부촉법회 이후 처음으로 용성 스님의 탄신대제를 봉행한 화정 스님은 용성 스님의 대각사상 선양의 다짐을 새롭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의발을 전수받은 무게와 책임감은 매순간 중생구제와 깨달음을 향한 굳건한 서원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성불할 때까지 보양해야 되고 성숙시켜야 된다는, 그 자리가 보살승이라고 생각합니다. 1초 안에 그가 깨달을 수 있도록을 제가 해야 되는 오늘의 현실이 됐다는.
명법사는 용성조사의 유훈을 이어 인류의 평화와 행복을 기원하는 노래와 기도로 가득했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백용성 조사 탄생성지인 장수 죽림정사에서도 용성 스님 탄신 157주년 기념법회가 봉행됐습니다. 백용성 조사 기념사업회 이사장인 정토회 지도법사 법륜 스님은 용성 스님의 유지를 받들어 전쟁 없는 평화체제를 구축하고 통일로 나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민수 기자입니다.
3.1운동 당시 민족대표 33인으로 참가한 독립운동가이자 근대 한국 불교의 선지식 백용성 스님. 탄신 157주년 되는 날인 어제 죽림정사 주지이자 정토회 지도법사 법륜 스님이 용성 스님 생가를 참배하고 스님을 추모합니다. 백용성조사 기념사업회와 장수 죽림정사가 용성 스님 제157주년 탄신일을 맞아 추모법회를 봉행하고 인터넷 생중계로 전국의 불자들과 함께했습니다. 역대조사 다례제를 시작으로 법회는 행장 속에 온결의 노래 합창과 외빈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는데 우리 백용성 조사님의 큰 뜻을 잘 우리가 받들어서 하게 되면은 이 어려움도 국난도 이겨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듭니다.
법륜 스님은 조선왕조 몰락 후 나라를 잃고 도탄에 빠진 백성들 앞에 한 줄기 빛처럼 나타나 독립은 물론 민주국가 건설을 위해 노력했던 스님의 발자취를 되돌아봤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선조들을 본받아 미래 100년 후 대한민국이 세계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어가자고 발언했습니다.
이 선조들의 희생 위에 그걸 딛고 서서 앞으로의 100년을 만들어 나가야 된다. 그것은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없는 확고한 평화체제를 구축하고 거기에 머무를 것이 아니라 바로 통일로 나아가고.
추모법회에 참석한 불자들은 독립과 한국 불교 발전에 앞장섰던 스님의 삶을 되돌아보고 유훈을 되새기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100년 전에 이미 <laughs> 앞을 내다보시고 그때 불가능한 일을 하셨잖아요. 그것처럼 저희도 지금 100년을 내다보면서 <laughs> 불가능하겠지만 저희도 지금 무언가를 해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용성 스님의 가르침이 시간을 뛰어넘어 불자들 가슴 속에 대한민국 미래 100년을 준비하는 역사의 나침반이 되고 있습니다. BTN 뉴스 김민수입니다.
오대산 사고본 조선왕조실록 의궤 범도민 환수위원회가 출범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강원도의회는 대정부 성명서를 발표하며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의 중앙집권적 문화재 행정을 침략국의 논리와 비교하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은하 기자가 곽도영 강원도의회 의장을 만났습니다.
강원도의회가 지난 1일 오대산 사고본 조선왕조실록 의궤 제자리 찾기 대정부 건의 성명서를 발표하고 청와대와 관계부처에도 전달했습니다. 실록과 의궤가 오대산 사고로 다시 돌아오길 바라는 도민의 바람을 대표해 의원 46명 전원이 뜻을 함께한 겁니다.
예산도 그렇듯이 문화재도 마찬가지 그 원래 위치에 있어야 그게 어떤 그 역사성과 어떤 정체성을 함께 하고 있는 건데, 저희가 그동안 준비가 안 돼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복원할 어떤 장소가 안 돼 있었는데 그런 것도 다 완비돼 있는 상태에서는 이제는 이제 제자리에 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국비와 도비 등이 집행될 때는 분명한 이유와 과정, 결과를 전제로 한다며 2019년 완공된 실록 의궤 박물관에 문화체육관광부와 강원도 등이 예산을 지원한 것은 결국 실록과 의궤가 제자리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정부도 인정한 거라는 겁니다.
그럴 계획의 어떤 타임 스케줄에서 예산이 배정됐고 그거에서 진행이 되온 거기 때문에 그 조건이 충분히 됐다라면 이제는 그 후속 조치에는 그 원래 그 문화재가 그 위치로 와야 그게 ABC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문화재청이 지적했던 시설 문제를 해결한 만큼 더 이상 반환을 거부할 명분이 없다고도 강조했습니다.
이 민족은 이 귀중한 문화재를 관리하거나 보존할 능력이 없다 그래서 가져간 거지 않습니까?
그런 논리였는데 지금 마찬가지 중앙부처나 중앙정부에서도 그 논리와 똑같은 거거든요. 반출됐던 것도 지금 우리 중앙에 와서 어떤 그 수장고에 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 문화재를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사장이고 또 다른 침탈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자리에 있어야 할 문화재를 중앙이 독점하려는 논리가 침략국의 문화재 약탈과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신흥사 영산회상도와 원주 법천사지 지광국사탑 환수운동 등도 함께해온 강원도 의회는 반출 문화재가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은 당연한 결과로 법제화가 필요하다며 지속적인 노력을 강조했습니다.
어떤 법제화도 필요하고 조례도 만들고 그래서 지속적으로 어떤 우리가 문화재 제자리 찾기 또 제자리 환수운동에 하는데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지난해 12월 도난당한 울산 보덕사 석조관음 보살 반가상이 무사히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문화재청은 울산경찰청과 공조해 탐문과 CCTV 수사로 피의자를 검거하고 창고에 은닉한 불전함과 불상을 회수했습니다. 피의자 A씨는 자신이 소유한 개인 사찰에 해당 불상을 모시기 위해 절도 행각을 벌였다고 진술했습니다. 석조관음 보살 반가상은 조선 후기 조성된 것으로 추정되며 경주 일대에서 나오는 불석으로 조성된 비지정 문화재입니다. 문화재청은 경찰청과의 공조수사를 공고히 해 문화재 사범 단속, 불법 유통 방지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흥환 태권도 진흥재단 이사장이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해 명성을 잃어가고 있는 태권도 발전에 불교계의 관심을 호소했습니다. 오흥환 이사장은 우리나라 전통문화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불교계에서 국기인 태권도가 옛 명성을 되찾고 발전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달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코로나19 여파로 도장 운영이 어렵고 태권도 올림픽 종목을 유지하기 위해 다른 나라 국기와 경쟁해야 하는 등 당면한 과제들이 많다며 관심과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태권도 발전에 특별한 관심을 표하며 화합과 평화에 기여하는 무예로 세계 속에 성장하길 축원했습니다. 세상에 고정된 실체는 없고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모여 모든 현상을 이룬다는 뜻의 진공묘유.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다는 불교의 연기법을 의미하는데요. 이런 진공을 화두로 30년 넘게 그림을 그려온 장상철 화가가 진공의 숲을 주제로 초대전을 개최했습니다. 윤호섭 기자입니다.
캔버스 위에 알아보기 힘든 형태로 덧칠해진 아크릴 물감이 저마다의 색을 뽐냅니다.
무수히 찍어낸 물감에서 한 걸음 물러서자 봄기운을 가득 머금은 한 그루의 나무가 엿보입니다. 진공의 자리란 무엇인지 고민하며 점과 선, 그리고 색으로 존재의 관계성을 표현해온 장상철 화가의 전시 작품입니다. 장상철 화가는 모든 것이 홀로 존재할 수 없고 연결돼 있다는 연기법에 천착해 작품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진공이라는 하나의 완벽한 인드라망은 그의 손을 거친 아크릴 물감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진공이라는 어떤 그런 비어있는 듯한 느낌이지만 그 속 안에 무수히 많은 어떤 관계들에 대한 그런 호흡들, 그것의 화두를 찾아나가는 그 과정으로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장상철 화가는 이런 존재의 관계성을 나무와 숲, 바람, 빛으로 어렴풋이 형상화했습니다. 사람의 힘이 닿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곧 진공이자 존재의 관계를 보여주는 가장 아름다운 예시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작품은 마치 수많은 에너지의 흐름을 또는 존재와 존재가 이어지고 단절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장상철 화가가 오랫동안 품고 있던 화두를 스스로 하나씩 풀어나가는 여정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그림은 삶의 호흡이 되고 장상철 화가는 그 호흡을 진공이라는 숲의 흔적으로 그려냈습니다.
그 숲을 깊이 있게 관찰을 하다 보면 그 안에서 보여지지 않았던 미시적인 어떤 그런 것들까지도 다 발견해낼 수 있는데, 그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 관계들을 찾아나가는 그런 그림들을 그리고 있어요.
장상철 화가의 초대전 진공의 숲은 서울 청담동 갤러리 2에서 오는 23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선차명상 수행 전문단체로 널리 알려진 차행법 수구회가 부산 KNN 시어터 공연장에서 5번째 다법 발표회를 열었습니다. 발표회에는 범어사 마하다도회, 용탑선원 만호차회, 화명선원 화명다회 등 수구회 소속 17개 단체가 출연해 창작 다법을 시연했습니다. 지난 16일과 17일 이틀 동안 열린 차행법 수구회의 이번 해주성 공연은 고요하지만 활기찬 차인의 일상과 소박하지만 심신의 평안을 구하는 바닷가 마을의 풍경을 섬세한 다법으로 표현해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염불선으로 한국 불교 수행 풍토를 일신하고 평생을 청빈한 수행자의 모습으로 사부대중의 존경을 받아온 스님이 있습니다. 바로 청화대종사이신데요. 오늘 뉴스 스튜디오에 청화대종사 성역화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공동위원장 해용 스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청화대종사의 최초 수행처인 무안 해운사에서 스님의 사상과 수행의 정신을 계승하는 성역화 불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어떤 사업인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무안 해운사는 청화 대종사께서 고향이시기도 하고 또 출가하셔서 최초로 세운 사찰이기도 합니다. 또 그 해운사는 단순한 사찰보다도 그 지방의 큰 스님께서 교육기관을 설립하셨는데 어떤 교육기관의 설립에 어떤 기숙사 역할도 같이 하셨고, 그래서 어떤 종교인보다도 교육적인 것, 문화적인 것에 대해서 큰 스님께서 지역사회에 많이 이바지를 하셔서요, 역할을 하셨고 큰. 그래서 우리 지역 불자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 지역 기관장들, 단체장들이 모두 합심으로 하나의 마음으로 돼서 큰 스님의 성향 사업을 해보겠다는 취지에서 이번 청화대종사 성역화 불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성역화 불사에 총 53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불사를 언제 시작해서 어떻게 회향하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원래 불사의 계획은 한 10여 년 전부터 시작했으나 다행히 기본 예산이 설립이 돼서 그래서 올 2021년 10월부터 착공을 해서 내년 2022년 10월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불사가 회향되면 청와대종사 기념관을 비롯해서 명상관 등 다양한 시설이 들어설 예정인데 구체적으로 어떤 시설들이 들어설 것이고 어떻게 운영될 것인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큰 스님의 지금 흩어져 있는 유물 관계, 유품 관계를 한 곳에 모아서 큰 스님의 어떤 법향이 흘러나올 수 있도록 저희가 기념관을 건립할 예정입니다. 기념관은 한 90평 이내로 조성을 할 거고, 또한 염불관이라고, 염불관은 누구나 와서 참선 염불 또 명상, 기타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제가 명상관을 건립할 거고, 또 이제 저희가 요사채 숙소동을 건립할 건데 편안히 오실 수 있도록 저희가 나머지 준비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종각이나 또 우리 공양간, 기타 나머지의 우리 종무실 등 나머지 부속 건물을 어쩌면 저 해운사가 창건 이래에 어떤 최대의 중창불사를 거행합니다.
네. 또 무안국제공항과 연계하고 지역 문화, 또 농축산물, 또 생활 관광 등 지역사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계획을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우리 해운사가 완공이 되면 어쩌면 큰 스님께서 추구하시는 열린 불교, 열린 종교, 또 열린 문화 공간, 다양한 어떤 그런 공간으로서 활용하고 이바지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불교가 지역 불자 내지는 지역 사이에 같이 공헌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고, 또 해운사가 위치해 있는 위치가 해안가였고, 또 우리 무안은 동양 최대 연꽃단지가 있고, 또 거기에서 한 10분 이내에 또 다도에 또 거기에 섬 쪽에 있는 문화 공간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해운사가 위치해 있는 무안군이 아마 가장 전국에서 유명한 어떤 항토, 그래서 항토, 뭐 양파, 마늘, 또 항토로 이루어진 주산물들, 특산물들, 그런 특산물들을 잘 활용해서 함께하는, 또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그런 어떤 열린 공간의 절을 만들고 싶습니다.
네. 네. 어찌 보면 지역사회에 상생하는 방향을 찾고 계시는 거네요.
예, 예.
네, 2023년은 청화대종사 탄신 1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100주년을 맞아서 스님의 사상과 수행정신을 기리기 위해서 어떻게 사업을 준비하고 계신지.
예, 내후년 2023년이면 탄신 100주년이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저희가 정기적으로 해왔던 학술 세미나가 있습니다. 청화사상 선양회라고 거기서 학술 세미나를 하고 있는데, 내후년에는 특집 학술 세미나 100주년 기념하고, 또한 그 지역 사회에 또 그 문화나 복지, 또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그런 공동의 어떤 그런 복지 사업을 통해서 큰 스님의 법을 또 널리 펼치고 또 널리 알리고 또 함께하는, 그리고 가장 모범적인 지역 사찰이 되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그런 불사를 하려고 합니다.
청화대종사님, 수행자의 사표이자 해외 포교의 선구자이신데요. 스님께서 기억하시는 청화대종사는 어떤 분이십니까?
이제 저희 은사 스님이기도 하지만 저희 처음에 뵀을 때 아마 그런가 봐요. 아마 맨 처음에 출가하겠다고 이렇게 찾아가 뵀는데, 첫째는 누구나 아다시피 너무나 그 자애로우신 분입니다. 그냥 그 모습만 봐도 지심귀명례 할 정도로 너무나 자유롭고, 또 너무나 하심하시고 너무나 겸손하시고 우리 상자들한테도까지도 말을 존칭을 써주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냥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그 모습만 봐도 그냥 존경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래서 그냥 출가하겠다고 결심을 했고, 또한 당신이 내 보이는 것은 어쩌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열린 불교, 또 더 나아가서 열린 종교, 어떤 행복한 불교를 만들기 위해서 그 많은 설법을 하셨고 수행 정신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 큰 스님께서 이렇게 법문을 하시면 항상 모든 남녀노소 또 우리 시골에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알아먹을 수 있도록 쉽게 얘기해 주시고, 단지 또 본인의 수행만큼은 마치 바늘 끝에 서 있는 그런 모습처럼 철저하시고, 또 당신께서 얘기하신 항상 부처님 법대로 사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공부다. 그런 마음에서 우리가 마음속으로 항상 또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만 해도 충분히 내 마음이 정화가 되고, 또 당신께서 말씀하신 가장 강조한 중에 하나가 우리는 모두 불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마음에, 그래서 진여 자성불, 진여 불성불, 그래서 그런 진여 자성과 진여 불성을 위해서 항상 염불을 하든 참선을 하든 어떤 주력을 하든 어떤 공부나 상관이 없으나 항상 지혜로운 마음에, 이게 뭐 반야바라밀에 입각한 공부겠죠.
네.
그런 지혜로운의 실천으로서의 어떤 진여 불성, 진여 자성을 강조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기억을 많이 가지고 계신 청화 스님의 모습, 저도 참 궁금합니다.
예,
<laughs> 마지막으로 스님께서 저희 시청자들에게 남기시고 싶은 말씀, 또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요.
예. 예, 모두 다 어렵고 어려운 시기고 또 경제적으로도 다 어려우나 어쩌면은 우리 한국 불교의 성자로 살다 가신 청화 큰 스님의 그런 사업을 원만히 잘 성취하고자 대웅전 안에 천불을 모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천불 모연에 우리 불자님들 또 큰 스님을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모두 다 동참해 주셔서 불사가 원만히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입니다.
일종식과 장좌불와 또 청정지계로 수행자의 사표로 남은 청화대종사의 수행정신이 성역화 불사로 널리 선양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성불하십시오.
6월 18일 금요일 7시 BTN 뉴스 마칩니다. 행복한 오늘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